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그동안 굉장히 질문이 많았던 건데요. 펫시뮬레이터 디스코드에 들어가는 방법, 특히 거래할 때 조심해야 될 그 해킹 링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펫심 디스코드 초대 링크는 이 펫시뮬레이터 이 페이지에서 아래로 내려가시면, 자, 소셜 링크, 이 소셜 링크에 보시면, 자, 여기 디스코드 아이콘이 있습니다. 어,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네, 바로 서버로 연결이 돼요. 자, 이 펫심 일단 디코에 들어왔고요. 일단 빅게임즈 참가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펫심 디코에 들어왔고요. 굉장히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한데 여기서 아마 인증을 좀 받으셔야 될 거예요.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이 거래 채널인데 지금은 거래 채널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거래 채널이 보이지 않고 인증을 먼저 좀 받아야 돼요. 이 Verify Instruction이라는 요 채널에 갑니다. 이 채널에 가시면은 인증하는 인증 사이트 링크가 있어요. 인증 사이트 링크가 있고 이 사이트 링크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해서 들어왔더니 지금 어떤 사이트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안전한 사이트니까 요건 안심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이 빨간 버튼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빨간 버튼을 클릭하면은 자, 권한을 허용하겠냐고 이 팝업 창이 뜨는데요. 자, 여기서 승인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이 항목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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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모두 여섯 개 항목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빨간 버튼 Continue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면 로블록스 닉네임을 물어봅니다. 자, 여기에 본인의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으시면 돼요. 닉네임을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 클릭해 주시고요. 자, 요건 제가 지금 임시로 만든 계정입니다. 임시로 만든 계정이기 때문에 지금 아바타가 요런 모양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인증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로블록스 게임을 통해서 인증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로블록스 프로필, 네, 프로필의 코드를 입력해서 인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냥 게임에 게임 접속해서 인증하는 방법을 선택을 할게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자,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인 게임이라는 버튼이 나오는데, 자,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게임 참가를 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어, 인증받는 이 로블록스 게임 페이지가 나와요. 자, 여기서 게임 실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게임 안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yes 버튼만 클릭을 하시면은 인증이 완료가 돼요. 자, yes 버튼 클릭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인증이 완료됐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자, 이러고 나서 게임을 나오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채널, 방금 전에 링크를 받은 요 채널 말고 요 아래에 보시면 그냥 Verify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여기 채널 들어가서 Verify라고, 자, 이렇게 느낌표 치고 Verify라고 자, 채팅을 해주시면은 그러면 인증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인증이 완료가 됐고요. 인증이 완료가 됐으면은 지금 왼쪽에 보면은 안 보이던 이제 채널들이 보이고요. 여기서 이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트레이딩이라는 네, 카테고리가 있고요. Slow, fast, 그다음에 보스라는 어, 채널이 있는데, 여기서 처음에는 슬로우에서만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디코에서 레벨이 올라가면 나중에 fast에서도 거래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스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그리고 펫시맥스 슬로우 이 거래 채널에서 거래할 때 중요한 거는 이미지를 같이 올려주셔야 돼요. 이미지를 안 올려주고 채팅으로만 지금 거래 메시지를 남기면은 메시지가 삭제가 됩니다. 자, 특히 여러분들 거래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거 어, 펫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는 요런 친구들이 있는데, 요거는 거의 백 퍼센트, 네, 백 퍼센트 사기고 백 퍼센트 해킹입니다. 자, 이 친구한테 한번, 어, 디엠을 보내볼게요. 자, 이 친구한테 제가 메시지를 보냈는데, 자, 이 친구 바로 지금 링크를 보냈죠. 자, 바로 지금 링크를 보냈어요. 요거 링크는 여러분들 정상적인 링크가 아닙니다. 자, 제가 한번 요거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해서 요 링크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절대 이거 링크 클릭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클릭도 절대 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지금 로그인이 안 돼 있습니다. 로그인이 안 됐어요. 지금 제가 원래 저는 지금 로그인이 돼 있거든요. 여기 로그인이 돼 있는데 제가 지금 요 링크로 들어오니까 로그인이 지금 풀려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Roblox 사이트가 아니에요. 로-, 여기서 만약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이 친구한테 계정과, 어, 비밀번호가 노출이 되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요 링크는 클릭을 하지 마세요. 빵빠라빵빵! 네, 오늘은 펫시뮬레이터X 디스코드 서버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사기 조심하시고 해킹 링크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